안녕하세요, 노답입니다. 와우 클래식 디스커버리 세 번째 phase가 열렸습니다. 금요일 오후나 저녁부터 접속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. 제가 오전엔 좀 해보니까 저 점심도 되기 전에 벌써 사십육 찍었습니다. 물론 저보다 빠른 분들 넘쳐납니다. 거짓말 하나도 안하고 한 군데 눌러 앉아서 만렙까지 그냥 찍을 것 같아요. 거기다 골드 보상도 빠방합니다. 이것 좀 했다고 이백 골 넘게 벌었어요. 아, 이제 와우 디스커버리가 아니라 와우 꿈 시즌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. 한번 드러나면 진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. 꿈속에 빠진 것처럼. 이 어마어마한 광렙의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몇 가지 팁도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아직 안 하시고 보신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버가 열리고 처음에 한 것은 바로 놈리건이었습니다. 아침 일찍 놈리건을 돌면 오늘 하루 두 번을 갈 수 있었습니다. 놈리건에 한 번 가면 일 렙씩 찍습니다. 전 아침에 두 번 가서 이 렙을 일단 찍었습니다. 오후에나 첫 접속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밖에 못 가겠지만 놈리건은 꼭 가시길 바래요. 이제 렙업 좀 됐다고 나락처럼 노디코 필요입에 클 무관도 자주 보여요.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배낭 구하신 분들 배낭 적용됩니다. 이제 사십 렙부터도 삼 퍼센트 추가 경험치 받아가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배낭 구할 때 습득한 학생 간식 있죠? 그거 아직 가지고 있으시면 그거 사용해도 가능합니다. 가실 때 준비해서 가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럼 놈리건은 얼마나 렙업이 되냐 궁금하시죠? 놈리건 보스들은 마리당 만 오천 정도의 경험치를 주는데요. 사십 렙 기준입니다. 휴경 상태라면 삼만 정도 되겠죠? 총 여섯 마리의 보스가 있으니 구만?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보스는 재밌게도 경험치를 주지 않는다는 사실. 즉 놈리건은 휴경이 아닌 경우 한 판을 돌고 나면 칠만 오천 정도 먹습니다. 놈리건은 일단 던전에 묶임으로 그 이후에 무엇을 할 것인가가 이제 고민되시겠죠? 아마 다양한 방법의 렙업들이 있을 거예요. 가장 대표적인 것은 수도원 뺑뺑이를 돌다가 울다만 돌다가 줄파락 가는 루트가 있고, 어떤 분들은 바로 사십일 렙 찍고 줄파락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그것보다 더 괜찮다고 생각되는 게 바로 에메랄드 꿈입니다. 이번 phase에 새로 나온 컨텐츠인데 이십 렙부터 오십 렙까지 할 수 있으며 렙업은 물론 평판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장소는 총 네 군데인데 각각 적용 레벨이 다릅니다. 이십 렙 정도시면 그늘숲으로 가시면 되고 사십 렙 정도시면 잿빛골짜기 아즈샤라 입구 근처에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사십 렙이라 잿빛으로 갔는데요. 여기 가실 때 필수 주의사항 하나, 반드시 기존 캐는 싹 지우고 가세요. 퀘가 넘쳐나는데 슬롯이 없어서 퀘 못 받으면 같은 파티원들을 다 렙업하고 하는데 뒤처지는 기분이 듭니다. 저도 그걸 참다 참다 못해갖고 다 지워버렸어요. 퀘스트 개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.
자, 이렇게 퀘스트를 싹 지우고 에메랄드 꿈 하는 입구로 가시면 거기에 엔피씨가 서 있습니다. 첫 퀘를 주는 엔피씨가 있는데 이 퀘는 그 포탈을 타고 꿈속에서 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합니다. 꿈 포탈 안 타는 거예요. 이렇게 첫 퀘를 완료하면 보상을 주고 그리고 퀘를 또 줍니다. 퀘 주는 방식은 물음표를 띄우는 게 아니라 봉투를 하나 받게 됩니다. 봉투를 열면 메시지와 징표가 들어가 있는데 메시지를 인벤에 받고 그것을 우클릭하면 퀘스트가 받아지는 것입니다. 퀘가 거의 이십 개 가까이 되는 것 중에 이 랜덤하게 주어지는데요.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퀘와도 중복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복되는 퀘는 안 받아집니다. 만약에 중복된 퀘면 뭐 봉투 이제 필요가 없잖아요. 봉투를 버리셔도 되는데 안 버리고 가지고 있다가 그 퀘를 완료하고 다시 그 봉투를 이용해서 퀘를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. 퀘 중에 수집퀘가 있는데 수집 물품을 왕창 모아놓고 이 퀘를 받아서 완료하는 것도 가능하겠죠. 아무튼 이 퀘들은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파티로도 가능합니다. 만약 파티로 한다면 퀘를 공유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블리자드도 참 귀찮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퀘 공유 방법이 매우 거지 같습니다. 퀘 봉투 안에 퀘스트 메시지와 징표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 퀘스트 메시지를 받아서 그 퀘스트를 받고 그리고 같이 있던 징표를 우클릭한 뒤 공유할 파티원을 일일이 클릭해서 공유합니다. 그러니까 우클릭 파티원, 우클릭 파티원, 우클릭 파티원. 그리고 이 봉투에서 이 퀘스트 메시지와 징표를 꺼내는 것도 뭐 shift 누르면 원래 한 번에 다 받아졌잖아요. 하지만 귀속 아이템이라고 확인 버튼이 떠서 한 번에 또 안 받아집니다. 퀘를 공유하려면 내가 퀘를 받고 난 다음에 같은 봉투에 있던 징표를 사용하는 것이죠. 응? 이때 상대가 이미 그 퀘를 갖고 있거나 퀘 슬롯이 다 차면 공유가 안 되거든요. 잘못된 대상이라고만 뜹니다. 뭐 퀘 몇 개 된다고 그 정도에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데 제일 처음엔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이 퀘를 하면 할수록 이제 일이 되는 거죠. 파티로 제일 처음에는 한 개의 퀘를 같이 하면 그 다음 퀘는 최대 다섯 개로 늘어납니다. 각자 한 개의 퀘를 받고 서로 공유하니까요. 그리고 그 다음 퀘는 이제 헬이 시작됩니다. 각 퀘를 완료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퀘 하나마다 퀘 봉투를 하나씩 주는데 그럼 다섯 명이 다섯 개의 퀘를 완료했으니까 파티원 다 합쳐서 스물다섯 개의 퀘스트 봉투가 생기는 거죠. 이걸 일일이 서로 퀘 받고 공유하고, 근데 이것도 서로 모여서 해야 돼요. 멀리 있거나 그러면 공유가 안 됩니다. 그럼 퀘를 이제 모여서 하는 곳은 어디가 좋으냐? 퀘스트 공유를 하는 장소를 또 추천드릴 수 있는데 퀘스트 공유 장소로는 에메랄드 꿈 포탈 타고 들어가서 이제 내리막을 타고 쭉 내려가거든요. 그 내리막 다 내려가셔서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거기서 배낭 있으시면, 침낭 있으시면 거기다 돗자리 깔고 다들 침낭에 누워서 이제 기다리시면서 퀘스트 공유하시면 돼요. 근데 왜 거기냐?
이유는 퀘스트 중에 호위퀘가 있습니다. 한 세 개 정도가 있거든요. 이건 누군가 한 명 엔피씨를 데리고 가면 그 엔피씨가 돌아올 때까지 그 엔피씨와 엔피씨를 이제 데려갈 수가 없어요. 퀘스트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뭐 그렇게 사람도 많고 하니까 이 퀘를 포기하느냐? 아닙니다. 아, 이 퀘는 진영이나 파티에 관계없이 누군가 호위를 완료하면 그 주변에 해당 퀘를 가진 모두가 같이 완료됩니다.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퀘스트 공유를 파티원끼리 하고 있으면 가만히 서 있다가 다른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 호위퀘가 완료가 되는 거죠. 엄청 편하겠죠? 아무튼 이런 되게 번거로운 과정이 있음에도 이 에메랄드 꿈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 뭐긴요. 바로 이 퀘스트 경험치와 돈 때문이죠. 퀘스트 하나 완료할 때마다 대략 칠천칠백 이상의 경험치를 먹습니다. 골드도 이거를 한 번에 열 몇 개씩 완료하다 보니까는 퀘스트 한 번 완료할 때마다 한 삼사십 골씩 그냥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전에 좀 했는데 한 이백 골 정도 번 거죠. 그래서 이 경험치가 칠천칠백이다 보니까 퀘스트를 한 번 할 때 한 막 열다섯 개씩 완료하게 되는데 사십오 렙에서 제가 사십육 렙 갈 때 경험치가 이제 대략 한 십일만 정도 필요했는데 칠천칠백 개씩 열다섯 개 완료했더니 그냥 일 렙을 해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하면 또 퀘스트를 또 받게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합니까? 이거 또 하러 가야 되잖아요. 무한 궤도가 돌아가는 거예요. 이제 막 꿈속에서 나올 수 없는 거죠. 저를 비롯해 파티원 분들 이제 밥 먹어야 하지 않았으면 꿈속에서 못 나올 뻔했어요. 이제 꿈속에 갇힌 거죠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처럼. 근데 그럴만해요. 벌써 사십육이고 이거 처음에는 위치를 몰라서 헤맸지만 두어 번 하면 이제 위치 빠꿈이 돼버려서 한 시간 내에 다 완료됩니다. 현재 사람은 많지만 리젠이 미쳤기 때문에 파티로 삼, 사십 분 정도면 열 개 넘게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는 거죠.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에메랄드 관련해서 이제 퀘스트 관련 팁을 좀 알려드리면, 첫 번째, 파티로 하는 게 좋다. 당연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기 파티에 채집 스킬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 게, 이 채집이 필요한 퀘스트가 세 개 있는데 약초 채광 모두 기술을 가진 분들이 필요해요. 그리고 이 퀘스트 아이템이 서로 거래가 되니까 파티원에게 줄 수 있는데 무두질로 용비늘 벗기는 거 있거든요. 이것만 가능하고 나머지는 파티로 하기가 좀 어려워요. 용비늘은 새끼용 잡고 널렸으니 벗기면 되는데 나머지는 뭐 다른 파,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도 치열하고 뭐 이렇게 뭐 풀떼기 막 뜯어야 되는데 파티원 다 나눠서 가지려면 총 오십 개가 필요한데 오십 개를 먹는 데까지 시간 엄청 걸릴 겁니다. 오십 개를 아마 웬만해서는 한 몇 시간 해도 먹기 힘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퀘는 그냥 과감하게 그냥 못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무두질로 용빈을 벗기는 거는 이제 그 파티원 중에 무두질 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그분께 좀 양해를 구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요 안에 보면 해골 정예몹 잡는 퀘들이 있는데 보통 우리가 딴 사람 잡고 있으면 아, 저 사람이 먼저 뭐 줄 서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남들이 선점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이런 정예몹들은 가서 한 대라도 치면 저도 같이 완료됩니다. 어떤 분은 이제 구경만 해도 된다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한 대라도 쳐서 치시면 완벽하게 같이 퀘스트가 완료될 것입니다.
자, 여기까지 이제 제가 또 뭐 열심히 말씀을 드렸는데, 저는 이제 잿빛골짜기만 가봤고 동부 내륙이나 페랄라스에도 에메랄드 꿈성소가 있고 거긴 아직 안 가봤습니다. 방법은 똑같겠죠. 이십 렙부터 가능하니까 이제 그냥 다 꿈속에서 렙업하는 겁니다. 이십 렙부터 오십 렙까지. 다른 데 갈 필요가 별로 없어요. 저도 영상 올리고 밥 먹고 그때서 또 들어가서 렙업할 것 같은데 적어도 한 개 캐릭터는 오늘 오십 렙 찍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남은 캐릭터들을 다 이걸해서 렙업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우, 멘탈이 좀, 어, 견딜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해요. 뭐 혹자는 이게 경험치나 골드가 너무 많이 제공된다고 블자에서 무슨 패치를 할 것 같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영상을 만드는 현재까지는 그런 내용은 없긴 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이 이걸 붙잡고 하는 그분이 있으면은 그분 좀 대단하신 분이에요. 존경해야 됩니다. 존중해줘야 됩니다. 사람이 이거를 하루 종일 붙잡아서 두 캐릭, 세 캐릭을 연속으로 이걸 만렙을 찍는다? 아, 대단하신 거예요. 아무튼 이 엠엠오 게임인데 파티도 구성해갖고 뭐 던전도 가고 해야 되는데 던전도 없고 다들 이걸 하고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다 이걸 해야 되는 거니까 렙업을 위해서 렙업 잘 되고 하니까 쉬엄쉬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말 동안 와우 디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연락들 하시고 하칼에서 좋은 아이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